산이 만들어준 인연을 아십니까? 물론 산을 안 좋아하는 분들은 이해를 못하겠지만 그런 인연들이 있습니다. 산으로 인해 사람들이 모이고 그것으로 인해 서로 간의 인연을 만들고 평생을 같이 살자고 기약하는 것. 오늘은 산이 만들어준 사람들과 함께 월악산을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레이션 맡은 엠씨열입니다.
어.
그 고프로죠?
어.
봄, 시원한 바람이 불고 따뜻한 햇볕 아래 너무 등산하기 좋은 계절이 왔죠.
저 꼭대기인가 영봉이?
동창교에서 모인 우리들은
<laughs> 귀여워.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음. 역시 느껴지죠? 센 척 한 사람 치고 진짜 센 사람 없어. 걔도 똑같아.
막 으르렁대던 개가 우리가 다가가니까 꼬리를 내리고 모습을 감춰버리더군요.
저쪽인가 봐.
<laughs> 어찌나 그 모습이 웃기던지.
벌써 높, 벌써 높이 올라왔어.
귀여운 개를 등지고 우리는 정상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우와, 마을이 되게 평화롭다. 왜 우리 시골 동네는 이런 분위기가 안 날까? 같은 시골인데.
여긴 산촌이야, 산촌.
<laughs> 산촌이라 그러나?
거긴 농촌이고.
<laughs> 되게 뭐가 영롱하네.
여덟 시 삼십칠 분.
월악산에 왔어요. 우. 아차 인사.
안녕하세요, 아차입니다.
<laughs> 예. 아, 냄새 확실히 좋네.
신이 난 엠씨열이 과연 오늘 산행은 무사히 마칠 수 있을련지. 짜잔!
뭔가 만만치 않을 것 같은 이 느낌.
여러분, 자연의 소리입니다. 들어보세요. <laughs>
저는 이 푸른 상태가 좋더라고요. 막 파래지지도 않고 너무 노랗지도 않는 연녹색이라고 해야 하나? 저 연녹색 너무 좋지 않습니까?
삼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삼 킬로미터?
영봉, 영봉까지. 이게 까만색이 계단인가 보다.
뭐, 한 십 킬로미터 된다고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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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검정색이 더 힘든 거 아니야?
네.
제일 힘들어요.
매우 어려워.
매우 어려움 있어.
저기는 뭐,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거다.
여기 철계단 있어, 철계단. 정상 가는 길에.
어?
어, 와봤어?
검정색 보라색이네.
응.
많이 빡세냐? 그쪽 가면?
검정색이 아니라.
조금?
네. 됐어? 희망 갖자. <laughs> 역광. <laughs> 지금 월악산에 절반 정도 왔습니다. 고지가 머지 않았어요. 두 시간만 가면 됩니다. 이제 파이팅 할게요. 파이팅! 아, 니들 있으니까 이렇게 하지. 없.
유튜브에 우리, 우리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 다 나오는 거지.
아, 진짜?
출연료 잘 되면 가방 안에 사줄게.
산행을 시작하고 중간 정도에 왔을 때 숨이 턱 밑까지 차오를 때 지금 이 순간이 너무 좋습니다. 약간 변태스럽나? <laughs> 등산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런 느낌을 좋아할 거예요. 근육이 땡기고 숨이 차오르고 그걸 이겨내고 올라가고 정상을 밟았을 때 그 희열. 이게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마 모르는 최고의 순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괜찮아? 네. 함께 산행한다는 건 이런 게 아닐까요? 같이 나눠 먹고 같이 공감하고 이런 재미 <laughs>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세요.
진짜 남사스러워서 못 듣겠어.
오세요. 나에게로. <laughs> 줌 줌아웃. 저기가 보이는 게 영봉입니다. 후, 온통 바위네.
월악산 연봉 정상에 거의 다 왔을 때 웬걸 정상이 바로 보이는데 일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봉우리를 돌아서 올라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음, 너무 멀어요. 음.
산세가 삼거리까지 엄청 가파르게 올라오다가 드디어 능선을 만났는데 마지막 저 아까 보신 봉우리처럼 봉우리 뭐 팍 쓰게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코스가 막 이쁘지 않네. 산세가 보이지도 않고. 영봉이 바로 앞인데 일 점 이 킬로미터 나왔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야호! 고소공포증 심장질환 있으신 분은 등반을 주의해달라네요. 여기가 정상 아니야? 근데 왜 저렇게 돌아쳤어?
그래, 거기 정상 아니야. 더 가야 돼, 더, 더 가야 된다고.
아, 또 계단 없이 못 올라가겠다.
어?
계단 없이 올라갈 수 있는 산이 아니야.
그렇지.
올라갈 게 없네.
와, 계단이 그냥 지그재그입니다. 예. 계단이 장난 아니에요. 예.
와, 정말 보고만 있어도 아찔아찔하네요.
야,
아찔한 계단입니다, 진짜.
설악산 원봉에 도착했습니다. 와, 끝이 보인다. 끝이 보인다. 우후.
언니야, 언니래. 혜진, 혜진은?
저기 오고 있어?
데려와야지. <laughs> 데려와야지.
강하게 펴야지.
미세먼지가 있는 날씨였지만 역시 정상은 정상이네요. 너무 좋습니다.
우리 셋이 저 죄송한데 저희 한번 찍으시죠.
아, 네, 찍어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어요.
역시 남는 건 사진뿐이죠.
하나, 둘, 셋.
정상에 왔으니 정상 인증 사진을 많이 찍읍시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다니세요.
고고고!
네. 맨 축하해.
오, 끝났다. 들어가자. 예, 끝났습니다. 우. 끝났어, 끝났어. 우이. 정말 좋았어. 월악산은 재미는 없었네요. <laughs> 힘만 더럽게 들었네. 에이구. 음, 냄새 봐. 약간 이런 완전 파란색이 되기 전 연녹색이라고 해야 되나? 요때가 참 이쁜 것 같아요. 후후. 오늘 이렇게 끝났는데 캠핑장으로 가서 밥 먹고 텐트 치고 놀아야겠어요. 술 한잔도 하고요. 그럼 캠핑장에서 봅시다. 고고고. 음, 야경을 많이 찍어. 이거는.
라면 두 개.
이거는 안 되더라고.
이건 무조건 야경 찍으러 가는 거고, 야경 갈 때.
캠프파이어는 뭐 빠질 수 없는 필수 코스죠.
여기 딱 그리고 여기다 나눠.
타오르는 불꽃을 바라보며 멍 때리기, 불멍이라고 하죠.
고프로는 야경 찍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 안 되더라고.
이 불멍을 하게 되면 뇌가 잠시 쉰대요.
되게 이쁘게 잘 나온다 이거.
그래서 뭐 몸에 너무 좋다고 그러다고 하더라고요.
캠핑 그리고 낭만 이런 거 아닐까요? 모닥불 피고 오순도순 사람들과 얘기하고 우리의 추억.
그러게. 야, 딱 좋다, 그지?
아차, 한마디 해줘.
사랑합니다.
네.
우주야 사랑해. 어.
뭐야?
물 준비.
전 아직도 솔로예요. 뿅.
얼마나?
라면 한 개 끓일 정도.
한 개 끓일 정도?
오백오십 밀리리터네.
지금 나누자 이거야? <laughs>
양이 꽤 되네?
이 인분. 까르보나라랑 소주 먹으면 은근히 맛있는데.
그래?
도대체 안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까르보나라랑 소주 처음 먹어봐요.
아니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건 떡볶이인데 진짜 까르보나라랑 먹으면 맛있어. 소주랑.
나도 먹어보진 않아서 먹, 먹어봤는데 괜찮다.
크림 소스랑 소주랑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와인 있어요.
진정한 주당이면 맛있지. <laughs>
떡 됐어, 지금? 떡이야?
좋네. 안 추워, 안 추워.
저거 바람막이 입고 와.
아, 괜찮아요, 안 추워요. 제가 이거 입는 건 별로 춥지 않아.
불멍이 되게 좋대요. 내가 아니 내가 내가 쉰대요.
시력에 좋아, 시력에.
내가 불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은 내가 쉬어서 피로회복 뭐 이런 거 되게 좋다고 그러던데.
아, 내가?
지금 디제이는 누가 없나?
시력에 좋.
디제이.
예, 예.
디제이랑 그 스피커.
아, 저 비디.
그거 안 가져왔구나.
나 스피커 있긴 한데 디제이가 안 되겠다.
모든 걸 다 주니까 떠난다는 그 여자.
<laughs> 라이브? 라이브로? 한 사람 없나?
흥에 겨운 여리씨,
빨리 와. 이쪽으로 오면 되겠다.
형 노래 잘하죠.
갑자기 노래를 부르고 난리를 칩니다.
아, 형 잘하죠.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앉으면 되겠네.
기산아, 니 짝 어딨어? 니 짝.
예. 자야죠. 아, 좀만 더 마시다가 자야지. 몇 시야 지금 근데?
아홉 시.
핸드폰
아홉 시.
없어, 없어.
잘 찍고 있나?
뭐 찍는 거야? 아, 나 빠질래 그러면.
아예 그렇게 안 나와. 캠핑은 무조건 음악으로 뽑아서 딱 삼 분짜리 만들 거고.
젓가락 없지?
맞아.
누나 그냥 목, 목, 나, 나 좋아요.
언니 혹시 가위 있어요? 가위는 없어. 아, 가위 아까 저기 있었는데.
어.
그리고 훨씬 낫지.
응.
백 배, 천 배.
밤이 깊어가는데 한 잔의 술은 빠질 수 없죠.
산 그리고 등산, 이게 왜 술과 연관이 돼서 나쁜 이미지로 많이 퍼졌는지 산 타는 입장으로서는 너무 아쉽습니다.
전체 모인 거는 작년 그거네. 시작하는 그때 구월 달인가 구월 말인가 시월 말. 그때 다 뭐 썸도 다 썸 뭐 이게 모르고 다 처음 보고 되게 오랜만에 얼굴 그때가 그 이후에 오랜만에 보고 형도 또 오랜만에 보고 이제 친구고
건전하게 산을 타고 물론 술도 한잔 즐길 수 있고 그런 모임인데 왜 이렇게 나쁜 이미지로만 비춰졌는지,
되게 완전.
사람이 있어요.
나, 나 먼저 바뀌고 나 먼저 행동하고 이렇게 되면은 뭐 등산의
잘란다.
분위기 많이 틀렸지.
이미지가 좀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때는 뭐 누가 뭐 사귄 것도 없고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그런데 이제 너무 편해진 거야.
그때는 이제 저기 저하고 저 저만 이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그때만 다 우리 우리들은 그때 커플이지
두 두 명 두 명 두 명 알았어 두 명 알았었고.
커플 빼 커플 빼놓고 다 커플이 아니었잖아.
우리 빼고는 다 솔로였어.
크림을 이제 써도 돼요.
근데 이 시발점은 형이었지, 형.
이거 뭘 다 버렸어.
시발점은 형이었어, 형. 명웅 형.
뭔 시발이야?
이렇게 모인 계기 시발점은 형 있지.
맞아. 나도 열이 아니었으면 안, 와- 안 왔어.
나도 이제 열영을 진짜 처음 보고 열영 말로는 그랬지 나한테. 뭐 내가 뭐 아는 척 많이 해주고 뭐 해주고.
바위가 바위가 필요해.
두 번째에서 이제 말 놓는 것도 힘들었잖아 형. 진짜 말 놓는 것도 말 제발 좀 놓으라고. 나 성격도 안 맞는다고 막 진짜 제발 좀 놓으라고 말 놓으라고 막 불편하다고.
자, 와이파이.
바이바이.
넘어갑니다.
사랑합니다.
오, 짠짠짠짠짠.
건배산만 해요 형. 한번.
아, 내가?
어.
그냥 적당히 친하게. 더, 더 이상 멀어지지 말고
적당히 친하게.
어, 시크하다.
더 이상 가까워지지 말고. 딱 지금이 좋은 것 같아, 내가 봐서는.
예.
사랑합시다.
빨리 먹어봐. 다 익었어. 얼마나
자, 물량을 그대가 조절해야지.
알았다. 한 라면 한 개 끓일 정도?
그대가 조절을 해야지.
아니 그냥 떡만 익힐 거야, 떡만.
형 카메라 가지고 저기 많이 찍었어요?
그러니까 그래, 내
진짜 많이 먹었어 우리. 진짜 많이 먹었잖아.
엄청 가지고 왔어.
야 그리고 알지 기억나지? 십구 금 얘기도 많이 하고. 누나 얘 모르지? 겁나 잘해. 십구 금 얘기 별 얘기 다 했어. 완전 다 했어. 다 했어. 그때
처음 만난 마장터 이야기가 깊어가고 우리의 밤도 깊어가며 우리의 우정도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깊어가는 밤 사이에 우리의 월악산 이야기도 여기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